개병맛스럽지만 어느새 넌 토익 단어 마스터 황천토익 윤희원의 개병토입니다. 오늘의 단어는
Once. Once.
접속사 일단 하면 부사 한 번, 한때. 여기서 황천토익 꿀팁. 첫째, once 뒤 미래 시제는 현재로 바꾸기. Once 뒤 미래 시제는 현재로 바꾸기. 여기서 황천토익 꿀팁. 둘째, 부사 한 번 예시 1년에 한 번 once a year. 부사 한때 과거 시제와 짝꿍. 예시 문장.
Once you submit your application, you cannot make any changes.
일단 신청을 제출하면 당신은 수정할 수 없습니다.
The company used to host an annual conference, but they now only hold it once every 2 years.
그 회사는 매년 컨퍼런스를 개최했었지만 이제는 2년에 한 번만 개최합니다. 일단 황천토익에 오면 단기간 토익 점수는 당연한 것, 단기간 고득점 목표 황천토익. 토익 공부하다가 질문이 생기면 카톡으로 바로 알려주는 황천토익 윤희원 선생님입니다. 네이버에 윤희원을 검색하세요. 개병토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황천.